티다 힐링 여러분, 오늘은 종교와 나르시시즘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종교와 나르시시즘은 좀 그 조합이 언뜻 보면 안 어울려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이 둘은 밀접한 관계가 있답니다. 종교의 교리들에서 나르시시즘을 철저히 경계하라고 하는 경우가 많죠. 자아를 죽이고 타인을 위하고 사랑을 위해 행하고 용서하라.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원론적으로는 그런 이야기가 많죠. 하지만 실제로 보면 그 자신의 종교나 교파가 아닌 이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적대적인 경우가 많아요. 어, 우상숭배라고 하면서 다른 신들은 적대시하죠. 그리고 자신들의 뭔가 어떤 율법 경전에 써 있는 것들을 어, 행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어, 적대시하죠. 심지어 같은 종교, 교파 내에서도 서로가 서로를 판단하고 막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면서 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제가 최근 몇 년간 이 나르시시스트 엠패스 주제에 집중하면서부터는 어, 또 새로운 차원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종교가 나르시시스트들을 끌어들이는 요인이 있다는 게 바로 그것이었어요. 마치 성인아이처럼 자기만 사랑받아야 한다는 그런 나르시시즘적 성향들이 어, 종교에서 어느 정도 충족되는 측면이 있는 거예요. 심지어 악성 나르시시스트들에게도 종교는 타인들을 이용하고 착취하기 아주 좋은 토양을 형성하고 있어요. 막 가족의 몇 대가 이 종교의 봉사에 열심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어떤 타이틀을 내세우는 자체가 사실은 약간 나르시시스트적 언행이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자신들은 어떤 선함의 증표를 획득한 듯 타인들을 모자란 죄인 취급을 하죠. 또한 자신들이 피해자라면서 타인들이 자신들을 다 이해해주고 보살펴줘야 한다면서 그 성인 아이의 전형적인 측면들을 드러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사실 이런 사람들을 알아보고 좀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종교 내에서 어떤 자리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고 어, 포용이라는 종교의 특성상 또 내쫓기도 쉽지 않아요. 굉장히 결정적인 증거를 남기지 않는 이상은요.
그 종교에서 어떤 타이틀이나 봉사의 지위를 가지고 있다면서 혹은 어, 자신이 세상에서 이런 이런 아픈 일들을 겪고 있다면서 어, 타인들이 자신을 다 이해해야 하고 음, 자기 멋대로 이상한 행동들을 할 때 어, 이런 굉장히 자존감이 낮은 성인 아이들을 다룬 문제는 정말 어려워요. 결국 공동체 자체가 부정적이고 바람직하지 않은 그런 분위기로 가게 되죠. 자정, 자정 시스템이 이렇게 발, 잘 발동을 안 하니까 자정 능력을 잃고 혼탁해지는 거예요. 어, 요즘에는 특히 이렇게 마음이 어려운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스템이 비교적 있는 대형 종교 단체들에서는 뭐 심리상담 프로그램들이 있긴 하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활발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전 컨텐츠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나르시시스트의 인격을 치료하는 일은 상당히 힘들어요. 뭐 신경의학과나 정신의학과 등에서 관련 약물들을 처치해서 약간 다소 과도한 그런 행동들이나 감정들을 제어하도록 하는 게 최선인데 아마 뭐 이마저도 협력을 잘 안 할 거예요. 종교가 마음이 힘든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다 보니까 이제 우울이나 트라우마가 많은 사람들이 있겠죠? 그래서 긍정적인 경우에는 그 종교에서 치유적인 효과들을 경험하면서 회복 탄력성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음, 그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그걸 계기로 해서 많은 걸 배우고 또 이제 성장하고 강해지는 거죠, 내면이. 그 저도 그런 경험들을, 도움들을 많이 받았고요. 근데 하지만 사람들이 모인 곳을 가면 어디, 어디나 사람들이 문제더라고요. 약간 그 종교들에서는, 종교들에는 센서티브하지 못한 나르시시스트뿐 아니라 센서티브한 엠패스들도 진짜 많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예민한 사람들은 배려심이 없고 공감 능력이 없는 세속적 세계의 사람들에게 상처를 많이 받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종교에 와서 힐링을 많이 경험하고 경, 어, 같은 종교의 그 공동체 사람들에게 비교적 빨리 마음을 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그리고 종교 교리상으로도 좀 지나칠 정도로 자신보다는 타인에게 중점을 두고 있잖아요. 또 그런 걸 또 배워, 배우고 보고 자란 거죠. 그 원리가 이제 엠패스 센서티브에게는 훨씬 잘 먹힌단 말이야. 그런 교육, 종교 교육들이.
여기서 이제 센서티브들에게 해롭거나 심지어 위험한 상황들이 발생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도 사람을 한번 믿으면 굉장히 좀 진중하게 믿고 배려를 하는, 많이 하는 엠패스들이 종교에 와서 나르시시스트 종교인들, 성인 아이들과 만나게 되면 시간이 갈수록 늪으로 빠져들기가 쉬워요. 특히 우울하거나 부정적인 상황에 있는 공동체 교인들을 만나게 되면 이들과의 관계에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 타인들의 감정에 크게 영향을 받는 센서티브한 사람들이 그 부정적인 영향들 때문에 고통받게 되고요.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는 나르시시스트 가스라이팅에 휘말려들기가 쉬워요. 나르시시스트들은 처음에는 이제 엠패스들을 굉장히 이해하고 공감하는 척하면서 접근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엠패스가 자신을 신뢰하도록 만들고 빠져나가지 못하게 여러 가지 덫을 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가스라이팅 학대를 시작할 거예요. 아, 이제 자신의 가면을 벗고 본격적으로 그 자신의 본 모습을 이제 드러내겠죠. 종교가 가지는 수많은 치유적 장점들, 교육적 효과들, 그 공동체적인 이런 활동들, 뭐 이런, 이런 장점들 있잖아요. 근데 이게 종교가 아니면 어디서 나르시시스트적 성향을 제어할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해요. 음, 사회적인 도덕이나 정치 영역에서도 그런 효과들이 조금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도 제가 앞서 말씀드린 종교의 이기적 집단 논리를 동일하게 공유합니다. 요즘 제가 하는 생각은 정말 심리나 감정이나 인격에 대한 연구 그리고 교육이 어, 보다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 그럼 힐링 여러분, 오늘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봐요. 틸빠!